간단하게 정리한 개의 역사. 개의 역사는 인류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약 삼천 년 전 사냥을 도와주고 음식을 나누는 대가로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고대 시대에는 개는 주로 사냥을 돕는 동반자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냥감을 추적하고 경비 역할을 수행하며 보호자로서 사람들을 지켜주었습니다. 중세 시대에는 개가 번식과 선택적 교배를 통해 다양한 견종이 형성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특정한 특성과 기능을 가진 개들을 번식하여 원하는 목적에 맞는 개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십구 세기에는 개가 동반, 애완동물로서의 역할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상류층 사람들 사이에서 애완견으로 유행하면서 견종의 다양성과 개체수가 더욱 증가하였습니다. 현대에는 개는 가장 인기 있는 애완동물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개를 가족 구성원으로 생각하며 그들과의 강한 유대감과 행복한 시간을 즐깁니다. 또한 개는 보조견, 동물요법, 경비견 등 다양한 분야에서